자, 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박형사입니다. 오늘 다날을 좀 보실 텐데요. 자, 얼마 전까지만 해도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런 상승 추세를 좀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는 조정에 좀 이르렀는데 오늘은 좀 이 10,080원대 마이너스 4%의 하락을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동안 좀 보시면요. 그동안 좀 매수세와 매도세가 정말 기나긴 이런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렇게 위와 아래의 꼬리가 좀 달린 이런 모습이 좀 나오면서 현재는 이런 매도 물량이 좀 이기면서 결과적으로 이런 음봉과 함께 위에 이런 꼬리가 좀 달렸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많은 분들이 여기서 좀 이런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 좀 의문을 품고 계실 텐데요. 자, 현재 구간 좀 괜찮습니다. 자, 이런 구간에서 정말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좀 이런 조정이 언제 좀 끝날 수가 있을지, 그리고 조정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때 좀 어디까지 좀 상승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을지, 또 어디에서 좀 우리가 수익으로 좀 연결시키면서 우리들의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요. 10분 정도만 집중을 부탁드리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추세를 좀 보실 거예요. 추세를 좀 보시면 5일선 그리고 21선, 60일선이 지금 정배열의 모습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직 정배열의 흐름을 좀 갖고 있다는 점 좀 유념을 하셔야 되겠고, 지금 보시면 5일선이 살짝 눌림감이 있어요. 하지만 중장기 추세는 아직 상방을 좀 가리키면서 아직 추세 자체적으로는 상승의 추세를 좀 가지면서 이런 단기적인 좀 눌림의 구간이다라는 걸 좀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러면서 좀 어제 좀 매도 물량들이 고스란히 좀 소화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보시면 위에서 던져주는 이런 매도세만큼이나 매수세가 좀 물량을 받아주면서 지금 위와 아래가 어느 정도 규칙적인 꼬리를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이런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오면서 매도 물량이 조금 더 많았다라는 걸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좀 그동안 조정을 좀 보시면요. 사실 그렇게 짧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동안 좀 조정이 길었던 만큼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요, 좀 초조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초조했던 만큼 이런 강한 상승세가 나오면서 고점에 대한 불신으로 인해서 좀 많은 매도 물량들이 좀 나왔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을 보시면 오늘 거래량이 이런 하락이 좀 나왔지만 결과적으로 거래량은 많지가 않더라. 자, 우리가 거래량이 좀 많이 준 모습을 보는데 많은 분들이 아, 엔캠 주가에 대한 관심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래량이 줄었구나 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지금은 이런 하락 조정 구간 속에서 이제는 좀 관망하는 그런 스탠스로 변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동안 좀 이런 차익 매물들이 좀 나오면서 그동안 좀 이런 조정을 이어갔지만 이제는 좀 이 과정을 좀 지켜봐야 되는 흐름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지금의 주가를 좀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좀 이런 부분들이 우리가 조정이 좀 끝나가고 있다라는 걸 좀 의미하고 있어요. 조정 이제 하락에 대한 우리가 걱정하기보다는 주가가 좀 지지를 얼마나 받으면서 지지를 받으면서 이런 상승을 좀 보여줄지 그런 부분을 좀 준비해야 되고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장 마감까지는 좀 음봉으로 좀 마감을 할 것으로 좀 보이곤 있지만요. 월요일 좀 장 시작할 때만큼은 좀 다른 모습이 좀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화요일까지는 좀 기다려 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자, 우리가 1차적으로는요. 지금 주가가 지금 지지받고 있는 이 10,000원대의 영역을 좀 눈여겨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여기서 좀 지지받는 모습을 좀 그려야 되겠고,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온다면요. 9,000원대 초반대까지도 분명히 가능한 부분들이 있겠다. 하지만 보시면 이격이 좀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하락이 좀 나올 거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겠고요. 10,000원대에서 좀 지지를 확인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10,000원대에서 지지를 좀 확인을 하면서 전고점이었죠. 전고점에 대한 테스트가 이미 진행됐었기 때문에 추가적인 확신으로 좀 바뀔 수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10,000원대의 지지를 확인한다면요. 한 번쯤 다시 800원대, 11,000원대의 구간에서 우리가 테스트를 좀 받을 수 있겠구나. 그러면서 추가적인 조금의 눌림이 있고 나서 확인이 되면요. 추가적인 상승으로 좀 이어질 수가 있겠구나. 이런 부분들을 좀 아셔야 되겠고요. 우리가 지금 10,000원대에서 이런 목표가를 좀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10,000원대는 좀 이르다고 보고 있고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을 때 12,000원 구간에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구간이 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 있겠고요. 결과적으로 우리가 좀 상승을 기대하게 된다면요.
지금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요, 결과적으로 여기 10,000원, 11,000원대 매물대를 한번 거쳐서 이런 흔들림을 만들어가면서 상승을 나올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까 12,000원 부근이라고 했죠. 목표가를 1차적인 목표가를 잡으셨고 추가적인 상승에서 목표가를 상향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까지 있다. 그러면서 지금 구간에서도요, 우리가 10,000원대에 지지가 확인된다면요, 추가적인 이런 신규 매수 자리도 정말 좋은 자리일 수가 있겠구나라는 점까지 좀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11,000원대 구간대 들어선다면요, 좀 스탠스를 좀 바꿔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단타를 하셨던 장타를 하셨던 간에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는요, 이런 상승 추세를 만들어 간다는 게 거의 필연적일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지금 이런 구간에서 스윙으로 좀 스탠스를 좀 변경을 하셔가지고요, 저점에서 계속적인 매수, 고점에서 매도, 저점에서 매수, 고점에서 매도 이러면서 우리들의 목표 수익을 좀 더 상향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까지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스윙 부분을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들이 있고, 또 목표가 잡기가 사실은 굉장히 까다롭잖아요. 우리가 매수를 잘하는 것도 물론 중요한데 사실 우리가 수익을 좀 보려면 매도가 그만큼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좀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지금 위에 제 개인 번호 좀 남겨놨어요. 제 개인 번호로 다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을 드리고 나서 30분 전후로 해서 무료로 좀 신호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표가를 얼마나 잡느냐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의 이런 수익이 좀 달라질 수밖에 없겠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많은 분들이 스윙을 좀 어려워하시다 보니까 좀 간과하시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우리가 이런 기준들만 잘 지킨다면 스윙에서도 충분히 많은 수익을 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이런 데의 중요성 좀 말씀을 드리고 있겠고, 사실은요, 특정한 종목에서 우리가 수익을 보는 게 아닙니다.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추가적인 수익을 좀 늘려가는 그런 방법까지 우리가 좀 모색해야 되는 그런 방법들이 있겠는데요. 제가 좀 이런 기준들이 여러분들이 좀 쉽게 잡을 수 있도록 좀 제가 30분 전후로 해가지고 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그냥 제 신호 정도만 받아보시고 우리가 어떤 부분에서 기준을 좀 잡아야 되는지 그런 부분만 좀 도움을 좀 받아보신다면요, 충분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가져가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지금 제가 좀 이벤트를 좀 열고 있습니다. 제가 이벤트를 열고 있는데 제 영상 아래를 보시면요, 더보기라고 있으세요. 모바일로 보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계실 텐데 더보기를 눌러주시면 그동안 많은 분들께서 요청하셨던 사항 중에 종목 상담에 대한 요청이 많이 계셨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 편하게 하실 수 있도록 링크 하나 걸어 두었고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 이벤트 참여라고 있는데 여길 가시면 지금 주식을 하시는 분들 중에 정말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초보분들, 또 본업에 계신 직장인분들이 많이 계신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종목으로 좀 선별을 드리고 있고, 제가 장 시작 전 한 2개에서 4개 종목 정도를 좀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승률이 90% 이상 유지 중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큰 수익보다는 조금 안정적인 그런 종목으로 좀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좀 승률을 90% 유지 중일 수가 있는데, 좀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인 수익을 좀 가져가시면서 우리가 좀 마음에 좀 여유를 찾으셨으면 좀 좋겠고요. 지금 아래를 보시면 산업 대장주 선별이라고 해서요. 제가 좀 요새 눈여겨보고 있는 시장을 좀 주도하고 있는 섹터주로 해가지고 AI가 있겠고, 전기주, 원전주, 이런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이 테마들이 사실 거의 주마다 바뀔 때도 많아요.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 자료와 정보까지 모두 텔레그램 방으로 제가 지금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제 커리큘럼은 무료라는 거 좀 명심을 부탁을 드리겠고, 아래를 보시면 그동안 많은 분들 요청하셨던 보유 종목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으니까 필요하신 부분 복수로 체크가 가능하시니까요. 언제든지 이렇게 체크 주시고 아래에 성함이랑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렸습니다. 요즘 저를 사칭으로 해서 이런 피해 사고들이 많이 제보가 되고 있다 보니까 제가 연락처만큼은 개인분들마다 한 개 정도 보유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연락처 정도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아래에는 많은 분들이 평단가, 앞으로 분할을 어떻게 좀 대처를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다 가능하시니까요. 제가 필요하신 부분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싶은 부분 그런 부분 좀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다시 차트를 좀 보시면요. 다날이 정말 좋은 상승 추세를 좀 그리고 있어요. 이런 중장기선은 여전히 상방을 가리키면서 아직까지도 좋은 이런 상승 추세를 좀 만들어가고 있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5일선만 좀 봤을 때는 좀 이런 눌림이 나오면서 지금 좀 하방으로 꺾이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이 좀 많이 드실 텐데요.
지금 그동안 좀 조정이 있었던 만큼 지금 보여주는 상승은요, 정말 예사롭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도 물량들도요, 계속 눈치 싸움을 하다가 결과적인 이런 조정의 흐름까지 왔다는 거지만 결과적으로 매도 물량이 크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 그러면서 지금 거래량이 좀 줄고 있잖아요. 거래량이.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조정 구간도요, 지금 1달러 끝나가고 있다라는 걸 좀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서 RSI도 그동안 과열 구간에서, 과열 구간이었다는 건요, 그동안 매도 물량, 매수 심리 뭐 이런 것들이 정말 많이 과열됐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었지만 현재는 지금 60선 굉장히 안정적인 라인까지 왔습니다. 그렇다는 건 아직까지 상승의 여지가 정말 강력하다는 거고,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하게 되면 추가적인 손실만 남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좀 수익을 좀 생각하신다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상승 추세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스윙을 좀 하시면서 수익을 좀 극대화하실 수가 있는지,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목표가를 얼마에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수익이 정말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리겠고, 지금 많은 분들이 그냥 이런 부분만 좀 알고 나서 섣부르게 좀 몰빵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몰빵으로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들 중에 주식은요, 절대 공격이 아닙니다. 수비적이어야 돼요. 수비적이어야 돼. 우리가 수익을 얼마나 가져가는 것보다도요, 손실을 좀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1차적 이런 몰빵 투자는 절대 안 되겠고, 이런 구간에서도 우리가 얼마나 분할로 안전하게 쪼개가면서 수익을 좀 안정적으로 가져가시면서 손실은 좀 극대화로 좀 낮추면서 이렇게 수익을 좀 극대화시키면서 좀 벌어가셔야 된다라는 부분들까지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좀 이러한 구간 좀 많이 심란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좀 이해가 되시면 좋겠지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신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이런 부분 뭐라고 말씀드렸죠? 무료로 같이 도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우리가 좀 이런 부분 흔들리지 말고 절대 두려워할 것도 아니다. 제가 이런 부분 기준이 되어드린다. 그냥 여러분들이 도움 받아가지고 충분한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다날은 이걸로 좀 마치겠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상 박형사였습니다.